와우! 오, 야, 못 가게 돼 있네. 못 가게 돼 있네, 여기.
그냥 죽어.
여기 이상으로 못 가.
그냥 죽어.
투명벽 있어.
아, 진짜 느낌 없게.
다시 해봐야지. 아!
아, 빨리 빨리. 내가 너 잘 찍어줄게.
오. 아, 여기 막혀있어. 못 가. 어, 와우. 나 여기야. 어때? 이거 무슨 미션이었지?
나도 여기까지 왔당.
근데 이거 뭐 하는 미션이지? 아, 뭐야? 멤버!
<laughs> 어디 갔어? 저기 있네.
와!
<laughs> 하나, 둘, 셋.
아,
나 갈고리 돌 것 같으니까 열칼 준비해봐. 여기서 해보자.
18초 남았는데?
아니, 나 갈고리 준비됐어.
이게 맞나?
아, 나 너한테 못 붙었어.
음.
나 여기까지밖에 못 날라옴. 아니면은 내가 붙이고 열칼 했어야 됐나? 모르겠다.
그런가 보다. 그 타이밍 맞춰가지고 하나 둘 셋 했을 때 했어야 될 것 같아.
아니, 승용이 이 시간에 리썰 컴퍼니를 어떻게 하는 거야?
그러게.
종훈아, 가봐 가봐.
어디?
저기 위쪽 올라가서 열칼 스케이팅 해봐.
어디 위쪽?
여기.
에리스, 상황은 어떤가?
수호자가 문제의 그 물체를 향해 가고 있어요, 사령관님.
종훈아, 저기로 가야
어디로 스케이팅해?
좋아.
되니까 저기로 열칼 스케이팅 해봐.
이걸로 필요한 답을 찾을 수 있다고 확신하나.
오케이.
하나.
네, 그 신호 맞춰서 할게.
또다시 막다른 길에 부딪혀선 안 되네.
잠만. 자, 할게.
리프의 여왕은 아무 정보나 공유하는 사람이 아니지요.
하나, 둘, 셋. 아!
아니 씨.
마라소프가 알려준 건가? 그 얘긴 처음 듣는데.
뭐야?
나 너무 느리게 했어, 씨.
사실 말씀드렸어요.
임마.
아이코라에게요.
사령관님 연락이
그치?
나 심한이 없어.
있기 직전이었죠. 아이코라도 이번 작전에서 사바툰을 붙잡았던 여왕의 말이라면 믿어도 될 거라고 인정했고요.
어? 너 어디야?
나도 마라를 믿네. 하지만 그녀는 자기 패를 쉽게 내보이지 않아.
어디야?
이 정보를 더 빨리 공유했다면 상황이 이렇게 절박해지지도
있어? 초월?
없어.
않았겠지.
근데 절반 정도 참.
교활한 거짓의 군체 신을
기다려.
좀만 기다려.
상대로 승리하려면 패를 너무 일찍 내보이지 않는 게 낫죠.
Let's go DJ.
하나, 둘, 셋. 아니!
아니 왜 그러냐고!
<laughs> 너무 느리게, 너무 느리게 했어. 잠깐만, 딴 데서 연습 좀.
오케이 오케이.
자, 하나, 둘, 셋.
아, 이번엔 내가 못 붙었다.
뭐야? 아니, 몰라. 봤어. 아!
그냥 해. 어?
오자마자 죽었어.
넌 왜 죽었어?
느리게. 아, 조금만 뒤에 있어봐. 너 여기서 있어봐. 아, 조금만 더 뒤에. 아, 더 뒤. 어, 거기서 있어봐. 하나, 둘, 셋. 어?
에?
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.
뭐함?
야, 너무 일찍 출발하나?
그것도 맞음.
그러면 셋 하고 조금 있다가 출발해야겠다.
으아. 딴 걸로 바꿨다가 하나 둘 하면 하는 걸로. 셋?
오케이. 아니, 아니.
<laughs> 어, 아! 어. 하나 둘, 아니 하나 둘 셋?
어이, 뭐야.
뭐야?
어떻게 된 거지?
모르겠음.
됐냐, 이제?
어.
계산하고 붙여. 그럼 뒤에서. 하나, 둘, 셋.
오!
오! 나이스.
<laughs> 어, 왔다.
나이스다.
이거 편집해야지. 와. 아니 근데 다 제쳐두고 너무 멋있는데 그림이?
이 맛. 아, 방벽 임마!
아.
나 하나, 둘, 셋 하면 나갈게. 튀어나갈게. 넌 내 뒤에 있어. 아니, 너무 가까이 있지 말고. 그럼 바로 끊기니까 초월. 걸면.
얌마. 그럼 나 어디가 있어?
아, 몰라. 거기서 그러면. 어, 근데 하나, 둘, 셋 하고 튀어나갈 거니까 그 전에 알아서 걸어.
음.
자, 하나, 둘, 셋.
오!
<laughs> 여기.
오! 졸라 웃긴데?